근데 불어 아니면 프랑스의 형용사 뭔지 알아요?
펑스.
그러니까 그건 여성이고 여간 français.
펑스.
Français라고 한단 말이야. 그러면 에 발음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아, 이나 으, 이도 무조건 에로 발음된댔죠. 그래서 그걸 쓰면은 이렇게 쓰는 거야. 이렇게 썼어. 근데 이러면은 아는 무조건 끄 발음이 나온댔죠. 그리고 이건 français가 된단 말이야. 근데 français 대신에 그럼 얘를 굳이 S로 바꾸면은 원래 이 morphème이라고 하는 형태소라고 하죠. 우리 또 언어학에서는. 난 또 언어학자잖아. 뻥이고. 여간에 그 형태를 살려줘야지만 이게 어느 단어에서 왔는지를 볼 수 있잖아. 또 우리 어원을 좋아하는 분들은 그런 거 잘 따져. 특히 불어는 그걸 많이 따진다고. 워낙 중앙집권 국가였고 그때 이미 다 집대성된 언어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걸 français가 아니고 français가 되게 발음하기 위해서 우리 여기 꼬리 하나 달려있잖아. 그 꼬리 요거 이걸 이제 cédille, cédille라고 하는 건데 뭐 이렇게 쓰겠죠 아마? 뭐 발음을 찾아본 적이 없지만 cédille라고 하는 건데 요거를 썼을 때 강모음하고 붙어도 스 발음을 내게 해준다. 그래서 이게 français 아니면 뭐 그럭저럭 할 때 뭐 한국에서만 배우고 프랑스에서 절대 쓸 일이 없는 comme ci comme ça 했을 때 그 comme ça 했을 때 ça 있잖아요. Ça. Ça가 요거예요. 왜냐면 ça가 cela에서 온 거야. Cela를 줄이다가 ça가 됐으니까 이걸 S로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스의 흔적을 보여주기 위해서 cédille를 주는 거지. 그래서 ça va 할 때 S가 아니고 ça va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죠? 뭐 잘 지내냐? Ça va. 그러면 이제 여기 이러는 거야. 아니면은 그러면 이제 반대로 c랑 양모음 의가 붙었어. 근데 그거를 의이를 붙었을 때도 스 발음이 아니고 끄 발음으로 주고 싶을 때들이 있잖아. 그죠? 없을 수가 없겠죠? 그랬을 때 이제 이게 아주 예술이에요. 불어는 너무 그거를 다 생각해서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CF 보면은 U를 붙인다고. 왜냐면 U가 강모음이잖아요. 강모음을 붙여서 이 강모음을 발음을 전혀 하는 게 아니고 이거를 강모음처럼 이 c를 발음해 달라는 표시야. 그래서 이거 보면은 그 accueillir,
Accueil.
accueillir.
Accueil.
여기에서는 UE가 약간 E 발음으로 나오는데 이 J 발음 할 때 좀 더 명확해요. 그래서 accueillir 하면은 뭔가 이 accueil 하면은 뭐야 어디 접수할 때 받다 그러니까 받다 환대하다 그런 거고 그 밑에도 보면은 같은 이유로 u를 넣어서 cuir 하면 가죽.
귀,
그러니까 이 발음을 했을 때 끄로 해주기 위해서 이런 게 있다. 마찬가지 이유로 큐를 쓸 때도 잠깐 비켜봐. 그 의문사 끄 이걸 이 발음을 안 한다고. 그냥 이게 끄라고요. 끄.
그,
이거의 강세형도 quoi 할 때 요거는 발음을 안 한다고.
구아,
그냥 이거를 그 강모음으로 이제 인식해서 발음해 주라. 그걸 위해서 이제 쓰는 거예요. 그죠? 또 빨리 지워봐. 그러면은 그거와 달리, 아, 달리가 아니지. 그와 유사한 이유로, 왜냐면 모든 언어의 제일 큰 거는 유사성의 원칙이야. 비슷한 규칙들이 있다고. 그래서 이제 알파벳 G를 보는 거야. G도 아, 오, 아, 오, 위랑 붙을 때랑 으, 이랑 붙을 때, 그러니까 강모음이랑 붙을 때랑 약모음이랑 붙을 때랑 발음이 다르다고요. 그래서 보면은 강모음하고 붙을 때 볼게요. 그래서 la gare,
라,
gare,
갸,
야,
gare 하면 이게 뭐 역, 큰 역, 그 뭐 la gare Saint-Lazare 하면 상라자르 역 뭐 그런 거.
성,
이제 왜 gare가 왜 역이냐면은 garer 하면은 동사 원형을 garer 하면은 어디 주차시키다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큰 그 어떤 차를 대거나 그런 뭔가 화물차든 뭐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gare해서 그게 역이에요. 아, 그리고 이거 한국 사람들은 정확히 구분할 수 있는데 이걸 가 하지 않고 갸, 약간 야로 발음을 해요.
야, 야, 야,
그러니까 아랑 묶을 때 얘도 그렇고 아까 내가 세도 보면은 vocabulaire 안 하고 vocabulaire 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카페가 아니고 카페.
카페,
이게 파리 애들은 이렇게 발음해요. 근데 약간 할아버지들이나 어디 북부지방 사람들은 가끔 들으면 in this case 그거 하는 것을 위해서 불어로는 dans ce cas 그러는데 그거 대신에 dans ce cas 그런단 말이야. 근데 뭐 우리가 발음을 독일어랑 달리 프랑스어는 중앙집권국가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할 수 있으면 파리의 억양과 발음을 정확히 해줄 수 있는 게 좋아요.
덩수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해서 카페가 아니고 카페라고 하자. 뭐 카페라고 해도 틀린 건 아니에요, 참고로. 근데 내가 이제 독일에 유학을 이제 교환학생을 베를린 훔볼트 대학으로 갔는데, 이래서 서울대 애들이 싫어. <laughs> 서울대 이제 독문과 애들 앞에서 내가 이제 또 프랑스에서 발음하던 게 익숙하잖아. 그래서 야, 우리 카페 가자 했다가 <laughs> 너무 놀림을 받았어. 거기는 또 카페 뭐 그런단 말이야. 그 약간 억양이 달라요. 그러니까 근데 까랑 까로 하자. 그리고 그 다음 단어 보면 la gaieté.
라게티,
Gaieté 하면은 즐거움, 환희. 왜냐면 gai 그냥 GAI로 끝나면 gai 이게 즐거운 그런 건데 요새는 또 그 단어를 잘 안 써요. 왜냐면 gai가 게이 있잖아. 동성애자. 그거랑 좀 발음이 비슷해서 일부러 좀 다른 단어를 쓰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gauche.
고시,
Gauche 하면 왼쪽.
뭐 왼쪽이 뭐 한국어도 그렇지만 약간 부정적인 뜻을 좀 갖고 있는 게 있죠? 한국어도 오른쪽을 좀 더 바른 쪽이라고 보잖아. 그런 게 유럽어도 똑같이 있어요. 그 다음에 오랑 부딪히면 gomme.
Gum,
Gomme 하면 지우개. 원래 고무가 이거에서 나온 거예요. 그죠? 일본어. 한국어나 일본어의 불어의 영향이 되게 많아요. 우리 흔히 아는 또 잠깐 세면은 빨치산. 난 빨치산이 뭔가 진짜 몰랐거든? 난 처음에 이게 뭐 공산주의 하면서 빨간색 뭐 빨갱이 그래서 그게 빨치산인 줄 알았는데 요런 단어가 있어요. Partisan. Partisan 하면은 어디에 참여자야, 기본적으로. 어떤 그 운동이나 그런 거에 참여하는 사람. 그래서 partisan 하면은 이게 빨, 치, 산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뭐 데자뷰 등 뭐 고로케도 사실 불어 단어예요. croquette라고 하면은 뭐 과자 먹는 것도 있고 애완동물용 먹이 그런 게 croquette이거든요. 그게 이제 고로케 일본어에서 오고 다시 온 거고. 여러 가지 뭐 서로 문화적 교류가 언어를 통해서 오히려 먼저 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뭐 그건 그냥 내가 이런 것도 안다 잘난 척 하려고 한 거고. 그다음 이제 goinfre.
Guam,
Goinfre 하면은 이 단어가 뭐죠? 한번 찾아봐야죠. 그 다음에 gouffre.
9,
Gouffre 하면은 이게 유황.
국,
그 유황, 황 있잖아요. 그 화. 그리고 gourmand.
0,
Humo,
Gourmand 하면은 이제 미식의 그 식도락의 그런 거. 그리고 이제 위랑 붙어도 gustation.
Gustation,
Gustation.
이게 뭐 시식 약간 그런 거, 어떤 시감, 뭐 그 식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dégustation, 이제 dé를 붙여서 발음하면 dégustation.
Dégustation.
Dégustation,
이거 하면 살짝 맛보는 그거예요. 그래서 어떤 음미한다고 하잖아요. 그런 거 할 때 dégustation 해요.
Dégustation.
그 dé가 뭔가를 빼다 약간 그런 그 시감을 딱 빼다 그런 거기 때문에. 아, 비슷한 의미로 그 dé를 하는 게 우리 아침은 petit déjeuner 하고 점심은 déjeuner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 déjeuner가 영어로 우리 아무리 영어를 못해도 이 정도는 서로 알죠. 영어로 아침이 뭐예요?
Morning?
아니, 아침 밥. <laughs> Morning 정도를 내가 물어보진 않아. 아무리 내가 우리를 무시해도.
Breakfast나 morning이나.
그죠? 그래서 breakfast 하면은 스펠링 맞나? <laughs> 이렇게 되잖아요. 원래 뜻이 fast가 공복이에요. 공복을 깨다 해서 아침이야. 마찬가지로 불어에서 Jeûne 하면 이게 공복이에요. 그래서 공복을 동사로 하면 이렇게 dé 하면은 깨버리다 그런 걸로 해서 déjeuner 하면은 이게 점심. 근데 petit déjeuner 하면은 petit가 작은이니까 그게 아침. 왜냐면 얘네들 아침 별로 안 먹거든. 한국처럼 삼시세끼 다 밥상을 차리라고 하잖아요. 그 goinfre 찾았니?
폭식.
네, 맞아. Goinfre라고 하면은 뭔가 going 이게 보통 뭐 기호학 어쩌고 하면서 기호는 뭐 자의적이다 그런 말 하잖아요. 근데 사람이 쓰다 보면은 거친 말을 하려면 발음이 거칠어지고 이쁜 말을 하기 위해선 발음이 이뻐져요. 그러니까 이게 소리에 한번 유의.